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이 종목 같이 한번 볼 건데 드릴 말씀이 좀 많습니다. 지금 보면 나오고 있는 이런 기사들 당연히 다 중요하죠. 중요한데 이런 것들 외에 아직 공개되지 않은 아주 강력한 호재 두 개가 나왔어요. 이 영상 봐주시는 분들한테 다 공유를 드릴 건데 이 호재들을 말씀드리기 전에 좀 죄송스럽지만 굉장히 불편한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. 이거 대응을 안 하면 정말 큰일 날 수 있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. 제가 지금 이 자료를 보고 나서 말씀드리는 건데 강력한 호재가 두 개가 준비됐으면 세력들은 어떻게 움직일까요? 당연히 자기네들이 더 싸게 더 많이 살려고 주가 끌어내리기 시작하겠죠. 위아래로 정말 심하게 흔들면서 올릴 거라 이 내용 모르고 있으면 누구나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. 지금 보면 대부분 다 같은 기사들만 찾아보시는데 잠깐 잊어두세요. 시야를 좀 넓힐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. 왜냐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미 이 두 가지 호재가 준비가 돼 있고 이게 언제 몇 시에 기사가 나갈지 일정까지 다 적혀 있습니다. 진짜 지금 이거보다 강력한 무기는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우리는 그 날짜 전까지 최대한 싸게 더 많이 모으면 되는 거예요. 자, 이 정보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공일공 이구오칠 팔오육삼으로 문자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발송해 놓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이 그렇게 오랜 시간 공개가 돼 있진 않을 겁니다. 당연히 이게 나오면 삭제할 거니까요. 제가 이거 다 공유를 드릴 건데 세력한테 당하기 전에 미리 확인을 하자. 왜 이러는 건지, 무슨 내용인지, 얘네가 도대체 뭔 생각이고 어디부터 어디까지 끌어올릴지 이런 것들 미리 확인을 하시라는 거죠. 일단 피해보지 마시라고 영상 준비한 겁니다. 우리는 얘네가 지금 뭘 하고 있고 앞으로는 뭘 어떻게 해나갈 건지 이런 기사들을 찾아볼 게 아니라 이런 정보에 집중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뭐 어디까지 더 빠지면 추매하겠다, 아니면 어디 시원하게 돌파 마감하는 거 확인하고 불타보겠다, 뭐 이런 준비야 당연히 하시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 도움이 될 만한 정보니까 미리 공유를 드리는 거고 이런 배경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움직임이 설명이 된다라는 거죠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남겨주세요. 제 번호 공일공 이구오칠 팔오육삼으로 문자 두 글자만 보내놓으시면 이 정보는 문자 주신 순서대로 싹 다 발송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